바보 온달, 사실은 정치적 암살을 당했다? 우리가 아는 바보 온달은 없습니다. 오직 전쟁의 신, 온달 장군만 있었을 뿐이죠. 그런데 고구려 최고의 영웅이 고작 눈먼 화살 한 방에 허무하게 죽었다? 여러분은 이 기록을 그대로 믿으세요? 삼국사기는 기록합니다. 온달은 출정 전 맹세했습니다.
계리평과 죽령 서쪽 땅을 되찾지 못하면 살아서 돌아오지 않겠다.
이건 단순한 애국심이 아니었습니다. 평민 출신으로 왕의 사위가 된 그가 기존 귀족들의 견제를 뚫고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해야만 했던 목숨을 건 마지막 도박이었습니다. 하지만 결과는 아단성 아래에서의 의문스러운 죽음. 더 기이한 건 장례를 치르려는데 그의 관이 땅에서 떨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. 공주가 와서 달래자 그제야 움직였죠. 단순한 한일까요? 아니면 억울함일까요? 역사학계 일각에서는 온달의 죽음을 신진 세력과 기존 귀족 간 권력투쟁의 결과로 보기도 합니다. 유시, 즉 날아오는 화살에 맞았다는 기록 이면에는 아군조차 믿을 수 없었던 고립된 영웅의 비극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. 땅을 되찾으려다 영원히 땅에 묻힌 남자. 움직이지 않았던 관은 어쩌면 공주를 두고 떠날 수 없었던 남편의 사랑이 아니라 정치적 희생양이 된 장군의 피눈물이 아니었을까요? 아단성 전투의 진실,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